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학생들, 디씨잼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 리뷰할 제품은 쿠거, 전부 다 쿠거 제품입니다. 쿠거가 이제 패드가 잘 나오더라고요. 저번에 이제 제가 이제 시켰죠, 여러분. 장패드. 쿠거 장패드 그거 좋았죠, 여러분. 이제 12,000원짜리 완전 방수에다가 디자인도 엄청나게 예쁘고. 쿠거 요 회사가 여러분 제품을 잘 만들어요. 마우스패드도 잘 만들고, 이제 저도 몰랐는데 제 이제 키보드 덮개가 있는데 요것도 쿠거 제품이에요. 키보드 덮개도 잘 만들고. 자, 그래서 이제 뭐 너무 장패드만 리뷰해서 여러분 한 이렇게 그냥 한 장짜리 있죠. 마우스만 올려 쓸 수 있는 요런 패드들도 아무래도 이제 책상 공간이 넉넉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떤 제품이 있는지 주문을 해봤습니다. 요거는 여러분 이제 일반 천 패드가 아니라 이제 하드 재질 패드예요. 딱딱한 패드고, 얘네 둘이는 천 패드 같은데 여러분, 천 패드일 거야 아마. <laughs> 이 두 개 여러분 가격은 똑같아요. 가격은 이제 얘는 컨트롤러 2고 얘는 스피드 2란 거예요. 이제 뭐 크기도 똑같고 가격도 똑같은데, 한마디로 얘는 뭐 컨트롤 뭐 할 때 조금 더 좋고 얘는 뭐 스피드 할 때 조금 더 좋은가, 뭐 이름이 그런 거니까 뭐 우선은 조금 달라서 제가 어떻게 다른지 한번 두 개의 제품을 주문해 봤습니다. 우선은 요 블레이드 제품 여러분, 요건 작은 사이즈고요. 요건 스몰로 주문했어요, 여러분. 얘네들은 미디움. 이제 스몰이랑 미디움 크기마다 가격이 조금씩 차이 납니다. 한 3,000원, 5,000원 정도 차이 납니다. 이 세 개의 가격은 다 비슷합니다. 이 세 개 가격은 전부 다 여러분 한 17,000원 정도로 보시면 돼요. 장패드보다 비싸죠. 다 이상하게. 예, 더 작은데. 근데 비싼 데는 이유가 있겠죠. 그래도 같은 회사인데 그만큼 비싼 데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당연히. 자, 오늘은 우선은 여러분 이 블레이드 제품을 우선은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두 개는 다음 시간에 한 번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뭐 똑같은 거니까 재질만 들어간 것 같아요. 자, 요 놈은 이제 하드 재질 한번 뜯어볼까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 경품 이벤트 때 당첨되신 분들한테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쓸 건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스틸 시리즈에서 엄청난 패드가 나왔거든요. 그걸 주문해 놨는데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뭐 내일 줄 몰라나. 자, 볼까요 우선. 이게 패드가 딱딱해요, 여러분.
어우, 이야, 예쁘다. <laughs> 와, 이거 고무네요. 와, 또 뭐 디자인 죽이네요. 와, 이런 패드구만. 아, 여기 보시면 사이즈가 있죠, 여러분. 여기 보시면 small, medium, 뭐 라지 이렇게 사이즈가 있네요. 그 중에서 제일 작은 거 시켰어요. 솔직히 라지는 너무 크네. 이 장패드인가 이거는? 장패드는 아니네요. 400, 400이면 거의 제가 저번에 쓰던 QCK 그거랑 엄청난 큰 게 있죠, 여러분. 그거랑 비슷하겠네요. 우선은 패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예쁘게 생겼죠. 자, 이게 여러분 근데 딱딱해요. 이게 천패드가 아니에요. 보시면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울퉁불퉁. 옛날에 쉽게 말하면 우리 그거 제 초등학교 때 쓰던 책받침 같은 거, 옛날에 책받침만 있었거든요. <laughs> 책받침 같은 재질입니다. 위에 표면은 여러분 아주 맨들맨들해요. 좀 맨들맨들하고 아주 입자가 가늡니다. 사포 같네요. 한 천사포 같네요. 천사포. 사포대로 천사포 보시면 자글자글하죠. 사포질 하시는 분들 보면. 마우스 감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시 메탈 이게 잠시만요. 너무 커서 잘 모르겠고. G900을 한번 볼게요. 마우스 감도는 괜찮은데 좀 빠르네요, 여러분. 아무래도 이게 좀 이제 천패드가 아니다 보니까 표면이 이제 좀 요런 쉽게 말하면 제가 쓰던 뭐 이제 커세어 그런 제품 있죠. 그런 표면이에요. 하드 재질 표면입니다. 부식 처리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그 대신 이런 패드는 여러분 오래 쓰겠죠. 왜냐면 뭐 물이 흘러도 뭐 스며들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오래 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당연히 얘는 여러분 방수죠. 이건 당연히 방수예요, 여러분. <laughs> 체질만 봐도 이거는 그냥 물에 담가놔도 상관없을 것 같은 방수입니다. 사이즈는 260 곱하기 210이네요. 두께는 2.5mm입니다. 자, 전면은 플라스틱 패드, 플라스틱. 나와있네요. 전면은 플라스틱 패드고 후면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끌림이 없어요. 뒤에 아까 보셨죠? 고무로 되어 있는 거. 우선은 감도 오, 좋네요. 제가 쓰기엔 이런 패드가 좋아요, 여러분. 이게 좀 미끌림이 있거든요. 쑥쑥 가요. 그래서 이렇게 좀 손목을 움직일 때 쑥쑥 가는 감이 있죠. 그래서 마우스가 이게 제가 써보니까 모니터 4개에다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모니터 4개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아주 빠른 속도로 마우스가 왔다 갔다 하네요. 그래서 제가 쓰기에는 참 좋은 패드입니다. 그 대신 세세한 컨트롤이나 게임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패드는 안 좋아요. 제가 말했지만 천 패드가 한번 브레이킹이 좀 잘 걸리는 패드가 좋습니다. 한마디로 세세한 컨트롤 하시는 분들은 저 같은 사람은 이런 패드가 좋아요. 좋네요, 패드. 근데 좀 작은 거 시켰는데 너무 작네요. 사실려면 여러분 스몰 사지 말고 M 사세요. M. S가 너무 작네. 야, 뒤에 진짜 예쁘네요. 근데 야, 보이시나요? 야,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야, 간지다 이거. 이게 여러분 고무예요, 고무. 실리콘. 실리콘. 아, 뒤에 디자인 예쁘네요. 앞에가 너무 좀 밋밋해서 그렇지. 예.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쿠커에서 제가 3개를 주문했는데 주문한 첫 번째 블레이드 패드를 리뷰해봤습니다. 사실 거면 여러분 제가 말했지만 스몰은 너무 작네요. 저는 스몰 시켰는데 스몰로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저기 못 잡네요. 여러분들은 M으로 하세요. M 사이즈. 요 패드는 말했지만 여러분 게임 하시거나 이제 좀 세세한 작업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다지 좋은 추천드리는 패드는 아니고 뭐 좀 이제 쭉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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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뭐 빠른 이제 마우스 이제 센서 같은 그립감을 원한다 그러시는 분들한테는 괜찮은 메탈 재질 패드입니다. 왜냐면 메탈 재질 패드가 여러분 비싸요. 아시겠지만 LED 보통 기능이 박혀 있거든요, 메탈 재질 패드. 그래서 싸게 사봤자 5만원, 이제 뭐 비싼 거는 한 10만원짜리도 있죠. 커세어 이런 제품이나. 그 대신 이제 그런 표면 재질을 갖고 있으면서 딱 요거 그 재질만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한 15,000원 정도 한다는 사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